야, 꿀입니다, 여러분. 꿀. 토종꿀입니다. 더울 것 같아서 비닐개포 벗겨주려고 했는데 꿀이 꽉 찼네요, 여러분. 이야, 꿀입니다, 여러분. 토종꿀입니다. 이야, 요거 한 입 먹었어요. 제가 뺏어 먹었습니다. 꿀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, 여러분. 와, 지금 아, 꿀 봐라, 꿀. 와, 이게 토종꿀입니다, 여러분. 아, 기가 막히죠? 이게 다 구찌뽕 가시오가피 꿀입니다, 여러분. 바로 옆에 구찌뽕 묘목 앞에 바로 토종벌을 놔가지고 꿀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지금 성공적으로 꿀을 많이 올려놨네요. 얘네들이 아까 세 방 쐈는데 굉장히 날카로워요, 얘네. 장난 아니네요. 와, 꿀을 얼마나 일을 많이 하는지. 자, 이거 오랫동안 열어두면 안 되는 게 또 닫아 죽었습니다. 들어가. 여름엔 좀 더울 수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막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꿀 아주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, 지금. 자, 지금 여기까지 꿀이 올라 내려와 가지고 대박 하나 쳐주려고 합니다. 지금 여기까지 지금 내려왔어요, 벌이. 제가 여기 보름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채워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괜히 나중에 또 이거 꽉 차가지고 분봉이 나가버리면 또 골치 아파요. 지금 여기까지 와가지고 대박 하나 개어주려고 합니다, 지금. 아, 자, 이 꿀이 대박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가 지금 대박이 꿀이 찼네요. 아, 여기는 벌입니다. 여기는 벌이고, 여기까지는 여기는 벌입니다. 여기는 벌이고, 여기 그 꿀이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가 꿀이에요. 여기 벌이 뭉쳐 있으니까 여기 군사가 엄청나게 많습니다, 여러분. 야. 자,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